쥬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캐리어 종이접기를 준비해봤는데요. 우리 여행 갈 때 끌고 다니는 여행 가방이에요. 윗부분에 긴 손잡이도 있고 아래쪽에 바퀴도 달려있어서 이렇게 쭉 끌고 여행 가신 적 있으시죠? 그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색종이로 가방을 만든 다음 손잡이도 붙여주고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도 꾸며줬고요. 윗부분 손잡이를 이렇게 젖혀주면 안쪽에 작은 물건들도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앞부분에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줬는데 여러분도 좋아하는 스티커를 붙이거나 그림을 그려서 꾸며줘도 좋아요. 각자 좋아하는 색으로 만들어서 재밌게 활용해 보시고요. 이거는 쇼핑백 종이접기랑 만드는 방법이 약간 비슷해서 쇼핑백 종이접기를 먼저 해보신 분이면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고요. 아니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영상을 천천히 멈춰가면서 한 단계씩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 모두 다 재밌고 예쁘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먼저 색종이가 필요한데요. 가방을 만들 색종이 한 장이랑 손잡이나 바퀴 등 꾸며줄 부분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꾸미기용 색종이는 자투리 색종이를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칼이랑 가위, 풀이 필요하고요. 목공풀이 있으면 목공용 풀도 준비해주세요. 그럼 먼저 가방을 접어볼게요. 각자 원하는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해주시고요. 색이 뒤로 가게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 다음 종이를 옆으로 돌리고 이번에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이번엔 아랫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아래를 이 센티미터 정도 접을 거예요. 자로 정확히 재서 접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비슷한 길이로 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종이를 들어 올려서 아랫부분을 이 센티미터 정도 가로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맨 위에 뾰족한 부분이 지금 접힌 부분 위에 와서 딱 닿도록 종이 두 장 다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윗부분 종이를 잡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꺾어 내려서 올라온 종이 끝부분이랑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럼 접은 부분을 전부 다 펼쳐주시고요. 세모 모양도 펼쳐주세요. 자, 그럼 종이를 옆으로 돌려서 여기에 있는 가로선에 따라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아랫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줄 거예요. 일 센티미터는 손톱 길이 비슷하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아랫부분을 들어 올려서 일 센티미터 비슷하게 각자 원하는 길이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세로선이 있고 그 양쪽으로 세로선이 또 있죠. 이 옆에 있는 선까지 아랫부분이 와서 닿도록 접어줄 거예요. 자, 이 맨 아래쪽에 있는 끝부분이 딱 꺾여져 올라갈 수 있도록 종이를 이렇게 꺾어주시고 윗부분에 있는 세로선이 딱 만나도록 잡아주신 다음 옆부분 대각선을 쭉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죠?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는 세로선 맨 끝부분이 딱 꺾일 수 있도록 종이를 꺾어 올려주시고 세로선이랑 윗부분 종이가 만나도록 잡은 다음 쭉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접혔죠? 이번에도 접은 부분을 전부 다 펼쳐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여러 개의 선이 생겼죠? 이렇게 가운데에 있는 가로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두 줄이 있죠? 이 윗부분 줄은 안쪽으로 접혀 있는데 아래쪽은 뒤쪽으로 꺾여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이 뒤쪽으로 꺾인 부분을 위치는 그대로 방향만 바꿔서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자, 그럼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양쪽에 있는 선이 둘 다 안으로 이렇게 접혔죠? 자, 이번에는 세로선을 기준으로 양쪽에 있는 선도 이렇게 안쪽으로 한 번씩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이번에는 양쪽 끝에 있는 작은 세모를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힌 선 그대로 방향만 안쪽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옆면을 세워서 가방 모양으로 잡아줄 건데요. 여기 가운데 있는 네모를 기준으로 사방으로 튀어나간 대각선이 있죠? 근데 아래쪽에 있는 대각선은 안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위쪽에 있는 대각선은 바깥쪽으로 튀어나가 있죠. 이 위쪽에 있는 대각선을 방향만 바꿔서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자, 지금 여기 있는 대각선이 밖으로 가 있는데 이 위치 그대로 종이를 안쪽으로 이렇게 방향만 바꿔서 한번 접었다가 펴주시는 거예요. 그럼 대각선이 안쪽으로 쏙 들어왔죠? 자, 그럼 여기도 해볼게요. 이 대각선 그대로 밖에서 종이를 누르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방향을 바꿔주시고 다시 놔주시면 돼요. 그럼 네 군데 있는 대각선이 모두 다 안쪽으로 들어오게 접혔죠? 그럼 이제 풀로 붙여가면서 모양을 잡아볼게요. 먼저 왼쪽 윗부분을 접어볼게요. 여기 있는 대각선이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꼬집어주시면 되는데요. 바깥쪽에서 손가락으로 밀면서 안쪽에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벽면으로 딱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손으로 잡은 상태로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대각선을 뒤에서 이렇게 밀어볼게요. 그리고 벽면으로 딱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벌써 뒤쪽 벽면이 다 완성됐죠? 자, 그 다음 이 높이에 맞춰서 윗부분을 접어 내려주시면 되는데요. 접어 내리기 전에 이 부분을 풀로 살짝 붙여서 고정해 볼게요. 먼저 이 대각선 옆에 있는 세모에다가 살짝 풀을 칠하고 방금 접었던 대로 안쪽으로 대각선이 튀어나오게 접은 다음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 사이도 살짝 벌려서 풀을 칠한 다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윗부분 높이에 맞춰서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주시면 돼요. 꼭꼭 눌러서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안쪽에 풀을 칠한 다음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종이를 돌려서 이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먼저 왼쪽 대각선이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이렇게 바깥에서 밀어주시고 반대쪽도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벌써 가방 모양이 잡혔죠? 자, 여기도 풀로 붙여서 고정해 줄게요. 대각선 옆에 있는 칸에 풀을 살짝 칠하고 접어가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접어주셨으면 이 뒷부분은 아직 접지 마시고요. 먼저 옆에 있는 이 세로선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 가운데 보면 선이 있는데요. 이 선을 안쪽으로 밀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양쪽을 꾹 눌러서 가운데 있는 세로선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 뒷부분은 접는 게 아니라 둥글게 말아서 집어넣어 줄 건데요. 종이를 앞으로 말아서 앞부분에 끼우는 방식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가방은 다 만들어졌고요. 이제 다른 색깔의 종이를 활용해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각자 원하는 색의 색종이나 자투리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센티미터 정도 접은 다음 길게 잘라줄 거예요. 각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비슷한 길이로 접은 다음 칼이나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제 이걸로 뒷부분에 들어가는 긴 손잡이를 만들 건데요. 원하는 색이 뒤로 가게 뒤집은 다음 각자 원하는 너비로 돌돌돌돌 말아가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고요. 마지막 부분은 풀을 붙여서 고정해주세요. 자, 그 다음 이 종이를 반으로 접는 거예요. 종이를 옆으로 넘겨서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이 접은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 옆에 떨어진 부분을 살짝 꺾어서 각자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사십오 도로 꺾어 내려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 접힌 부분에서 살짝 떨어진 위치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뒤쪽에 있는 종이도 앞에 있는 종이랑 같은 위치에서 접힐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반으로 펼쳐보면 양쪽 똑같은 모양으로 내려간 손잡이가 만들어졌죠? 이제 이 손잡이를 가방 뒤쪽에 풀이나 목공풀을 활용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손잡이를 달아줬어요. 이번에는 바퀴를 만들어 볼 건데요. 한 번 더 종이를 가져와서 이 센티미터 정도 접은 다음 칼이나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번에는 종이를 십자로 접은 다음 잘라줄 거예요. 먼저 종이를 옆으로 넘겨서 반으로 접고 위로 올려서 반으로 접은 다음 칼이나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네 개가 만들어졌고요. 종이를 끝에서부터 돌돌 말아서 끝까지 쭉 말아주시면 돼요. 종이를 원하는 크기로 살짝 풀어준 다음 끝에 풀을 칠해서 고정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바퀴가 만들어졌고요. 나머지 세 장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바퀴 네 개를 만들었으면 가방 아래에 풀을 칠하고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풀은 잘 안 붙을 수 있어서 목공풀을 활용해서 붙이시면 좋아요. 목공풀을 살짝 바르고 일, 이 분 정도 말린 다음 위치에 맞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바퀴도 붙여줬고요. 손잡이랑 바퀴가 달린 캐리어가 만들어졌어요. 여기까지만 만들어주셔도 되고 각자 원하는 대로 앞에 스티커를 붙이거나 색종이를 잘라서 더욱 꾸며주셔도 돼요. 저는 남은 색종이를 활용해서 조금 더 꾸며볼게요.
색종이를 잘라서 윗부분에 작은 손잡이랑 코너 부분 디테일까지 꾸며줬어요. 자, 이렇게 캐리어가 다 만들어졌고요. 요즘에 캐리어에 스티커를 붙여서 꾸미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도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줘도 좋을 것 같아요. 각자 갖고 있는 스티커를 붙이거나 그림을 그려서 붙여줘도 좋겠죠? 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니까 더욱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캐리어가 됐죠. 제 이니셜인 엠제이도 붙여주고 귀여운 곰돌이랑 다양한 스티커를 붙여서 이렇게 귀엽게 꾸며줬어요. 다른 색으로도 만들어봤는데요. 여기에는 반짝이는 홀로그램 스티커를 붙여봤어요. 손잡이 모양을 다르게 해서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디테일을 다르게 해서 다양한 캐리어를 만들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캐리어 종이접기를 해봤어요. 각자 좋아하는 색으로 만들고 스티커를 붙이거나 그림을 그려서 꾸며주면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귀여운 캐리어가 되겠죠. 뚜껑을 열어서 안쪽에 물건도 담을 수 있으니까 물건을 담아서 보관하는 데 활용하셔도 좋고 소품으로 활용하거나 인형놀이를 할 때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